여러분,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전생에 동물이었을 수도 있는가? 힌두교에서는 인간이 나쁜 짓을 많이 하면 다음 생에 동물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이 말을 돌려서 생각해보면 인간이 전생에 동물로 살았을 수도 있다는 말이 됩니다. 반면 많은 학자들은 전생에 동물로 나오는 경우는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인간이 동물로 태어날 수 있다는 가르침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하나의 상징으로 이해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기문 박사도 한때는 인간이 동물로 또는 동물이 인간으로 태어나는 경우는 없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임상 경험 속에서 전생퇴행을 유도하면서 수많은 내담자가 전생에 동물로 산 기억을 생생하게 떠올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내담자는 최면 상태에서 기억해낸 다섯 번의 전생 중에서 두 번이나 동물로 산 기억이 있음을 떠올렸습니다. 그 동물로 살았던 기억은 사람으로 태어났던 전생 못지않게 아주 생생하고 짙은 기억의 자국을 남기고 갔습니다. 사실 사람이 뭐 잘못하거나 죄를 많이 지으면 동물로 태어난다, 일종의 사람 신분에서 동물 신분으로 다운그레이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인간 우월주의적인 사상에서 어, 비롯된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우리가 다 알듯이 인간 중에서도 아주 극악무도한 나쁜 사람도 많고 동물 중에서도 인간보다 훨씬 나은 그런 의리와 충성심을 가지고 인간을 감동시키는 일부 인간보다 나은 <laughs> 동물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인간이 잘못해서 동물로 태어나고 동물이 잘하면 인간으로 태어난다, 이런 사상 역시 어, 인간의 편견이 만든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쩌면 동물과 사람이 윤회를 하는 과정에서 역할이 바뀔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후로 사람이 전생에 정말 동물이었을 수도 있다는 쪽으로 설기문 박사는 견해를 바꿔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말 동물인지 아니면 단순한 상징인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확언할 수 없고 연구 과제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